혹시 혹비인불식이요. 그리 되면 말하자면 말이지, 혹은 옳게 하기도 하고 혹이 그기도 하기도 하든, 혹시 혹시 인불식인데 혹은 옳게 하기도 하고 혹은 말하자면 앉았기도 하고 혹은 섰다 하기도 한다는 그런 식으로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혹시 인불식인데 사람이 알지 못해. 사람이 알 수 없다 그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인상도 떨어지고 아상도 완전히 떨어진 지금 하는 것이거든. 혹시 혹비라 하는 게 오직 시비를 가지고 하는 줄로 이렇게 알면은 큰 오해예요. 이것은 어디냐면은 말이지, 완전히 시비가 떨어진 쌍차, 시와 비가 완전히 떨어진 데서 참말로 쌍조돼서 말이에요. 시와 비가 무애자재하다 그 말이요. 그래 시 시락해도 좋고 비락해도 좋고 시가 즉 비고 비가 즉 시로서 말이지, 시로서 무애자재한 여기에 있어서는 안 되면은 누구든지 알이, 사람이 알래 알 수도 없고 사람이 알 수 없다 하는 것은 보통 중생만 알 수 없다 이 말이 아니라 부처와 조사도 이것은 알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것은 갖다가 모든 행성에 따 멍성에 다 떨리는 우리 부처께 알 수 있으며 조상께 알 수 있냐 그 말이요. 분명히 알 수 없는 가운데, 분명히 알 수 없는 가운데 혹은 우띠 옳기도 하고 혹은 우띠 그리기도 한다 그 말이라. 그래서 이것은 이제 앞에 혹시 혹비라 하는 쌍조를 먼저 말해놓고 인불시라 하는 전부 차를 말합니다. 차. 그래서 이제 조이차 한다고 말이요. 쌍조 해가 쌍차 한다고 말이요. 그게 원인무연 자장을 갖다가 또 이렇게 표현합니다. 역행순맥 천막치기야. 역과 순이란 건 정반대인데 시와 비도 반대하냐고 말이요. 시와 비도 반대인데 역행하나 하든 순례하든지 말이야. 하늘도 모른다 이겨. 하늘 알 수 있냐고 말이야. 아까도 말했지만은 예, 부처도 모르고 이건 조사도 모르는 그런 곳인데 어찌 이 하늘이 알 수 있으면 사람이 알 수 있냐 이것이라. 그래서 이게 역행을 하든지 순행을 하든지 혹은 만 시를 하든지 비를 하든지 간에 말이요. 이것은 시와 비와 역과 순으로 가지고 하는 거 아니라 양변이 완전히 떨어진 말이요. 무애자재한 중도 쌍조에서 지금 하는 게든 쌍조에서 하는 긴데 여기에서 모든 일체 말이지 마구이든지 불이라든지 이까지도 전부 다 떨어지지 마침 인간이 알 수 있는가 천생이 알 수 있는가 말이지. 일체 누가 안다 하면 말하면 거짓말이다 그 말이야. 거짓말이야 그 말이야. 그 일체 알 수 없는 가운데 불가득한 가운데 말이야. 이렇게 역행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순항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비도 할 수 있고 내 마음대로 무애자재하기 말이야. 영원 추구만 되면은 참말로 부사의 해탈 경계에서 이제 열반도를 갖다가 걷게 된다 이 말이라.
그럼 이 대무예자재한 말이요, 호탕탕한 말이요. 이 대해탈 경계에는 예, 어떻게 하가 얻었느냐 이것이야. 얻었느냐 말이야. 이거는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 이것입니다. 오조진경다갑수라 말이야. 나는 참 어떻게 과거 미래이 아주 진무건 전, 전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 맞지 말이야. 많은 세월 동안은 내가 이걸 갖다 참으로 이 정법을 믿고 말이지. 여기에서 무한한 노력을 공부를 해가지고 이걸 성취한 것이지. 성취한 것이지. 무지우띠만 어, 아를 장난하지 말이야. 이해가 성취된 건 아니다. 참 말할 수 없는 노력이 꼭 필요하다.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 이 말입니다. 그런 것이지 불시 등한 상황이라 등한이 말이야. 어? 그냥 그만 섣불리만 보통은 이 말입니다. 등한이 서로서로 이걸 갖다가 새기는 것도 아니다 이 말이야. 음, 이 마침 이 이제 이 대법이란 것이 무예자재해서 참말로 어, 저, 부사한 대해탈 경계인데 이 대해탈 경계란 것은 그 막 일시일적에 얻은 것도 아니고 말이지. 얻은 것도 아니고 말할 수 없는 만됨이 시일 동안 예, 그래서 무한 노력을 가지고 해가지고 이 성취된 것이지 용이하게 성취된 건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리 되면 일초집 여래지라 하는 건 말이지. 이다고 혹도 배바야 될랑다고 본론지 알 수 없지만은 말이지. 알 수 없지만은 일초집 여래지라 하는 것도 이제 실제 전혀 과거를 봐서는 말이지. 과거를 봐서는 그 사람이 금세 만듦이 조금만 해가지고 되는 건 아니에요. 어, 조금 해가 되는 건 아니다 그 말이요. 그러니까 이제 과거를 봐서는 이제 많은 노력을 했는데 말이지. 했는데 이제 결국 가서는 이제 실제 모든 인연이 다 하고 성숙돼 가지고 음, 참으로 이런 이제 이제 돈망생사를 하든지 말이지. 어떠한 참말로 이제 기원이 있어 학천이 대화를 하든지 하는 일이 되는 것이지. 그만 아주만 등한하게 뭐 아무 노력 없이 가만히 어찌 되는 건 아니다 이겁니다. 아주 참말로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는 이걸 갖다가 말하기 위해서 한 것이에요. 금법당 입종지, 이 법을 어찌 깃발로 세우고 종지를 갖다 세우거든. 그럼 어찌 되냐면은 참말 무예자재한 말 대해탈 경계에 이것을 얻으실 것 같으면은 내만 무예자재하게 대해탈 경계 여기서 놀고 말 것이냐, 이것이 아니다 이 말이요. 이것은 우리가 한번 이 참말 묘한 방법을 얻어 이 법을 갖다 완전히 말이 이걸 깨쳐가 있고 이게 무예하게 내가 수행을 할 것 같으면은 이것은 일체 중생에게 참 보시를 해야 돼. 전부 다, 다 공양을 지었단 말이요. 일체 중생을 다 어떤지 해탈을 이끌고 무예자재한 말이요. 이런 어쩐지 공부를 성취시켜야 되는 것이지 자기 혼체만 무예하고 자재하고 이런 게 나을 것 같으면 이거는 우리 불법이 아니라 아주 외도더라 이것이라. 그래 이제 이걸 갖다가 법을 펴기 위해서 법을 깃발로 세우고 종지를 세워서 말이야. 일체 중생에게 이것을 자꾸 어쩐지 미래귀 다하도록 소개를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것은 매명부출 조계스란 받고 받기만 부처님이 누구에게 참을 부촉을 했냐면은 조계 육조, 어, 즉 영가심 신임되는 말이 육조 혜능대사에게 이 정법을 갖다가 전해서 그래가지고 일체 중생에게 말이지 이 반원법을 갖다가 어, 배우게 했더라. 어, 지시를 갖다가 하게 했더라. 그래 이제 결국은 이제 이 조계라는 것이 육조라는 것이 말이지 육조라는 것이 그냥 막 평지 돌출로 난 것도 아니고 저 이제 부처님 때부터 시작해서 가섭으로 해가 이 말이지 가섭 안 하고 삼십삼 대로 내려와서 말이지 이래서 부처님 정법을 갖다 바로 이어받은 것이지 받은 것이지 그냥 우리 뭐 이리저리 된 것도 아니고 참으로 만되면은 우리 이제 천상 천하에 말이지 둘도 없는 이 정법이라는 걸 갖다가 분명히 내세우기 위해서 금법당 입종지 한 것은 근본이 조계지 말이지 조계 외에는 다시 없다 이렇게 아주 강력히 주장하는 겁니다. 대저뿐이 우리 불 정법이 정법이 조계로 내려올 때 그만 조계로 내려올 때 어떤 경로를 밟아서 내려왔느냐 이것이 등 제일 가섭이 수년등하니 제일 첫째 만님 가섭존자가 아, 전등을 했단 말이야. 등불을 갖다가 전했다 이 말이야. 이 등이라 한 것은 무슨 노디 밤에 갈 때 불이 아니고 이것은 심등이다. 심등 마음의 등이다 그 말이야. 마음속에 불을 켜야 돼. 보통 중생이란 것은 본의 망생에 꽉 우틴이 대피가 있고 마음 등에 마티면 가리가 있단 말이야. 그래 빛이 밖으로 나올 수 없어. 빛을 자기도 모른다 이 말이라. 그래서 이제 일체 본의 망상을 다 지혜 삐르고 지혜 삐르고 제팔 아리아 근본문까지 완전히 뿌리를 뽑을 것 같으니 말이야. 그러기 때문에 자성은 이제 참말로 이제 광명에 나타나거든. 자성의 광명에 나타나 이걸 갖다 마음등이라 한다 이 말이야. 마음등. 이건 실제만 되면 이심전심하는 것이고 오불심정이라 하고 이렇게 말하는 것인데 이 마음등을 갖다가 제일 첫째 말이지 누가 받았냐 말이야. 부처님에게 가서 존자가 제일 처음으로 말이지 부처님 근본법을 갖다 바로 깨치가 있고 바로 깨치가 있고 부처님 마음등을 갖다가 전해받아가 이 말이지. 그래갖고 이십팔 대를 갖다 이십팔 대는 서천기 이십팔 대는 서천에서 이걸 갖다 등을 갖다 그대로 다 그냥 이제 전해 내려왔는데 그것을 그 뭐냐면 이제 전등이라 한다 이 말이야. 그래 그 기록을 갖다 전등록이라 하고 그게 이제 이 등이라 한 건 법이다 이 말입니다. 법등 마음등이고 법등이고 심등이나 법등이나 또 안 같습니까? 법동유입 차토하는 이제 중, 어, 인도에 있어서는 가섭존자가 처음 이제 이 등을 지나 이십팔 대가 경과되었지만은, 경과되었지만은 동토에 와서 중국 와서는 어떻게 되었냐 이것이요. 중국 와서는 어떻게 되었냐 하면은 말이지 보리달마가 비춰져야 예, 보리달마가 처음으로 이 등을 갖다 전했더라 이것이에요. 예, 보리달마가 이제 대법을 성취해가 있고 대법을 성취해가 있고 이제 보니까 말이지. 보니까는 결국은 자기의 인연이 동태에 지나있다고 말이야. 지나 있어서 자기 스님에게 이제 그 말씀을 다 하고 자기 스님도 네가 꼭 어찌 동태에 가서 이 대법을 갖 전하라. 유식도 받고 이랬습니다. 유식도 받고 이래가지고 결국은 말하자면 이제 음, 저게 처음으로 말이지 중국으로 와가 있고 중국으로 와가 있고 이 이제 정법을 갖다가 이제 중국에 이제 전했다고 말이야. 그것이 지금 이 자세한 이야기는 하려고 하면은 음, 시간이 많기 때문에 음, 하지 않습니다. 이건 대개 보통 상했지 않기 때문에. 이조 회가선을 만나가 한 것은 여러 가지 이제 다 역사 안 있어. 육대 전인은 천남문이라. 육대 옷을 전한 것은 말이요. 옷을 전한 것은 옷을 전했다 한 것은 옷만 전한 것이 아니라, 음, 그 땅 육대 동안에는 아직까지 그 신이 말이요. 천다에만 되면은, 에, 저게 서지 못했다가 말이야. 서지 못했다가 말이야. 그래서 마음만 이렇게 이심전심 마음만 이렇게 지나가있고는 딴 사람들 다 신을 잘하지 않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처님이 가섭에게 가섭에 이래서 이십삼, 삼십삼, 이십팔 대를 지내는 그 법이 그 신 표진 말이지. 이걸 갖다 옷을 이제 육 대 동안 전했어요. 옷을 전했는데 그 천하가 다 안다 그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육조심 이후로는 말이지 모든 신근이 다 순석해니 마치 오늘 전할 필요 없다. 그래서 그 뒤에는 옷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육대 전인은 천하문이라 육 대 동안 어떻게 전일을 하고 옷을 전해 신의를 전해가 표신을 전해가 있고 말이지. 법을 갖다가 어떻게 참 어떻게 만들면 서로서로 받고 전하고 한 것은 천하가 다 안다 그 말이야. 천하가 다 아는데 그럼 그 뒤에는 어째? 후인은 득도는 하고 수냐 말이지. 후인 득도 하고 수냐. 그 뒷사람들은 그 옷을 받지 않은 사람은 그 사람들 도를 얻지 못한 사람이냐? 아니다 그 말이야. 예, 뒤에 사람들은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선이라는 것이 천하에 이제 신이 바로 섰기 때문에 옷을 전할 필요 없기 때문에 말이야 옷을 안 전한 것이지 돌, 도를 바로 깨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옷을 안 전한 건 아니다 이 말이야. 흔히 이제 잘 모르고 오해하는 사람 어찌하면은 육조가 옷을 전하지 않은 거는 실제로 옷을 전할 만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옷을 전하지 않았다. 이렇게 큰 오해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오해하는 사람은 실제 이제 후에 이제 참으로 득도해가지고 참 무애자재한 그 대조사가 된 그런 사람들 갖다가 모르고 하는 소리예요. 모르고 하는 소리다 그 말이야. 그래 이제 후인 득도나 하고 후인이 뭐 도를 얻은 사람만 안 되면 참으로 수가 말할 수 없이 많다 그 말이야. 예, 전덕노인의 연대 보러 갔더니 막 여러 만 되면 수백 명뿐 아니라 수천 명 참말 많은 돈이 많이 있거든. 그것은 이제 문자상 드러난 사람들이지 드러난 사람들이지만은 그뿐이냐 그뿐이 아닙니다. 예, 보통 이제 천번이 참으로 도를 얻은 사람 말이지 흔히 남을 갖다 어떤지 저게 아지 못하게 말이지 이래야 비밀한 사람도 많이 있는데 실제 그런 사람이 더 많다고 이래 볼 수 있다고 말이야. 더 많다고 볼 수 있어가지고 드러난 사람이나 안 드러난 사람 이를 전체를 다 치면 말이야. 다 칠 것 같으면 참 수가 한량없이 말이야 많이 있는 사람이 많은데 그 사람들이 다 버리면 육대 정향 그런 사람들과 같이 말이지 그런 대조사들 같이 철두철명 구경갈 성장 큰 대도인이 많이 있더라 이것이요. 많이 있더라 이것이요.
옷을 전하지 않았다 해서 옷을 전할 수 없고 도를 바로 깨친 사람이 없어서 전하지 않은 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예, 아니다. 이것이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영가스님이 분명히 하신 이 말씀에 있어도 증거가 된다고 말이요. 예, 후인이 득도한 것은 뭐 수가 한이 없다고 말이요. 다 바로 깨친 사람들이야 이게라. 그렇다고 이제 바로 깨치지 못한 사람도 혹은 이제 에, 전후 연대도 이제 또 어, 기록된 사람이 있는데, 기록되는데 그건 이제 혹 이제 편집한 사람들이 잘못한 것이지 말이지. 잘못된 그걸 갖다 표현 사람은 그건 없고, 그 이제 오가 정면 내려온 것이든지, 정사람들이 그 외에도 보면 그 이후에도 말이지. 그 외에도 아주 다 말하자면 육 대 조사 조금은 다름이 없는 말이야. 대조사들이 무한으로 많이 있습니다. 진불림 망본공이야 말이지. 진도 서지 못하고 말하자면은 망도 본시 망의 본시 공했거든. 진과 망의 이거는 상대법이다. 이게 양변 변경이다 이것이다. 음, 양, 양의 변경이다가 말이야. 변경에 대해서 어, 진과 망을 다 버리빼었나 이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진도 서지 못 않고 말이지. 결국 말하자면은 망도 본시 이제 공해서 망도 서지 않는다 이 말. 진명이 다 말하자면은 이제 어, 필요 없다 이 말입니다. 진망을 다 버렸다 이 말이라. 그러면은 음, 유무.